이 문제는 이제 전도와 전달을 이제 실험을 통해서 해석할 수 있는지 보는 거야. 시냅스로 연결된 두 뉴런을 그림에 나타내줬고, 나는 일부터 삼의 조건일 때 리을에서 막전위 변화를 나타낸 거래. 그러니까 즉 리을에서 측정을 하고 있어요. 이 상황이다. 근데 이제 상황을 보자. 조건 일. 기역의 자극 A와 B를 순차적으로 줬어. 그러니까 여기가 자극을 주는 자극 원점이란 소리야. 근데 측정을 한 건 여기 건너간 리을에서 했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A와 B를 순차적으로 자극을 줬는데 A 자극을 기역에 줬을 때 리을이 아무 변화가 없었어. 아, 그러면 적어도 자극 A는 역치 미만이었겠다. 그래서 저기까지 신호가 도달하지 못했다. 그런데 자극 B를 줬더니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막전위가 펄떡 뛰었어. 활동전위가 발생한 거야. 그러니까 이때 자극 B는 역치 이상의 자극이구나. 요거 하나 이제 알게 해준 거야. 자, 이제 조건 이는 기역에 자극 A를 준 후, 그런데 자극 A가 어땠어? 역치 미만이었지? 그럼 원래는 신호 발생하지 않는 거야. 어때? 자극 주고 신호 발생 안 했어. 그치? 그 다음에 디귿의 물질 X를 처리했어. 앞에다 어떤 다른 신호를 준 건 아니고 디귿 시냅스 위치에다가 물질 X를 처리했더니 활동전위가 발생을 한 거야. 그렇다면 이 물질 X는 어떤 역할을 해주고 있을까? 어, 뒤에 뉴런을 흥분시키는 신경 전달 물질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지, 지금. 이를테면 아세틸콜린 같은 거 말이야. 그치? 자, 이제 삼 조건을 볼게. 얘는 어떻게 했냐면 기역에 자극 B를 줘. 근데 이거는 이미 역치 이상의 자극인 게 조건 일에서 확인이 됐었어. 그렇다면 자극 B를 줬더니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막전위가 상승하고 있었단 말이야. 탈분극이 시작이 됐어. 그런데 디귿의 물질 Y를 처리했더니 슉 하고 내려가 버렸지. 그럼 이 물질 Y는 신호를 억제하고 있는 거지. 오히려 자극 B에 의해서 흥분이 전달되고 있었는데 그걸 다 막아버린 거야. 됐어? 예. 그래서 기역. 이래서 자극 B에 의해 니은에서 활동 전위가 발생한다. 어때요? 니은은 잘 봐. 이거 뭐야? 말이집이야, 말이집. 말이집은 흥분을 한다, 안 한다? 못한다. 그런 막 있는 이온 통로라든지 펌프라든지 아무것도 없는데, 그치? 그래서 니은에서 활동 전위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좀 주의해서 봐야 돼. 그 다음 니은 이에서 구간 A 동안, 여기죠, 여기, 여기, 그치? 리을에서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작동한다. 펌프는 뭐 일부러 고장내지 않는 이상 정상적으로 살아있는 신경세포는 당연히 작동합니다. 언제나. 디귿 삼에서 구간 B 동안 자극 B에 의해 시냅스 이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된다. 그래서 자극 B 동안 어때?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었지? 어, 그걸 억제시킨 게 물질 Y인 거야. 따라서 이런 설명은 가능하다. 그래서 얘는 니은 디귿으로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음.